민주당은 이번 연평도 무력 도발에서 피해를 입은 연평도 주민들을 위한 연평도 피해 구제 특별법 제정 발의를 당론으로 추진할 것입니다. 사상 초유의 북한의 무력 도발 행위에 1,700여 명의 연평도 주민들은 육체적 피해는 물론이거니와 정신적 충격과 불안감도 이루 말할 수 없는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더욱더 큰 문제는 당장 주민들이 살아갈 수 있는 삶의 틀을 잃고 생계를 걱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이주까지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하루빨리 주민들의 피해를 복구하여야 합니다. 연평도 주민들에 대한 대폭적인 생계 지원과 이주 대책 즉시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민주당에서는 연평도 주민들의 육체적, 정신적인 피해와 생활터전을 회복하고 생계 지원 등을 목표로 하는 연평도 피해 구제 특별법을 제정 발의하여 당론으로 추진할 것입니다. 연평도 피해 구제 특별법에는 연평도 주민들에 대한 피해 복구를 지원하고 긴급 생계를 지원하고 이주를 지원하고 이직을 지원하는 대책이 포함될 것입니다. 포괄적이고 실질적으로 구체적인 피해 대책 전반을 담아서 연평도 주민들의 실질적인 피해 대책을 지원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민주당은 이번 연평도 피해 구제 특별법 제정을 통하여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이 법을 통과시켜 이번 예산 국회에서 연평도 주민들의 실질적인 피해 복구를 위한 예산 지원이 확보될 수 있도록 민주당은 당력을 지원하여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이후에도 북한 무력 도발 행위에 대한 원인을 분석하고 재발 방지를 위한 대책 마련은 물론이거니와 무엇보다도 연평도 주민들의 피해 구제를 위한 제반의 대책을 세우는 데에 당력을 집중할 것입니다. 4대강 예산 반드시 삭감하여 민생복지 예산과 국방 예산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민주정부 10년 동안 남북의 긴장 완화와 평화 정책을 썼지만 국방은 강화되고 안보는 튼튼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명박 정부 3년 동안 대북 강경책과 말로는 강력한 안보를 외쳤지만 정작 국방 예산은 증가율이 참여정부보다 줄어들었고 또 정부의 안보 무능에 국민들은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전투기가 추락하고 해병이 침몰하는 등 육해 공군의 전반에 이르는 사건 사고가 뒤따르고 급기야는 대한민국의 영토까지 포격을 당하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대한민국 민간인까지 사상당하는 대한민국의 안보에 구멍이 뻥 뚫린 상태입니다. MB정부는 정작 강력한 안보를 외치는 보수 정권이지만 사실상 평화를 외치던 지난 민주정부보다 안보 무능, 안보 부실이라는 점을 매우 부끄러워해야만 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이번 예산 심사에서 반드시 연평도 피해를 복구 지원하는 예산과 국방 강화를 더욱 튼튼히 하는 국방 예산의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이러한 국방 예산의 증액과 민생 예산의 확보에는 정부 여당도 동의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빡빡한 나라 살림에 이 예산을 도대체 어디에서 확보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반드시 불필요한 4대강 예산 삭감하여 서민들을 위한 민생복지 예산 확보하고 우리나라의 안보를 튼튼히 하는 국방 예산 확보해야 할 것입니다. 국방장관이 교체될 거라고 합니다. 국방장관의 교체, 만시지탄이지만 안보 무능에 대한 해임이어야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북한의 연평도 포격 도발이 일어난 다음에 청와대와 군의 대응은 실로 안보 무능임을 다시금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위기 상황 예측은 물론 대응 능력뿐만 아니라 사후 수습 능력까지 현저히 떨어지는 전 과정에서 안보 무능을 여실히 드러내었습니다. 일일이 열거하자면 참으로 많지만 중요한 것 몇 가지만 들어도 10가지 정도가 됩니다. 이른바 10대 안보 무능 허점입니다. 첫 번째로 북한의 경고성 전통문을 발송하고 이상 징후가 포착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무시하였습니다. 두 번째, 이명박 대통령이 처음에 확전자제 발언을 하였고 이에 대해서 진실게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청와대 참모진이나 대변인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진실인지 국민들은 매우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셋째, 국방장관이 국회에 출석하여 대통령의 확전자제 발언이 진실이라고 확인을 했고 이후에 다시 이를 번복하고 장관이 사과를 하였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진실인지 다시 한번 궁금해집니다. 넷째, 대포병의 레이더가 먹통이었고 직사화기가 탐지 곤란하였다는 것이 거짓말임이 밝혀졌습니다.
다섯 번째, 늑장 대응 사격입니다. 훈련 중에 일단 대피할 수밖에 없었다는 핑계도 들고 있습니다. 참으로 무능한 정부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섯 번째, 대응 사격이 비례성을 위배한 점입니다. 초기에 북이 수십 발을 사격했다라고 해놓고는 사후에는 170발로 정정하였습니다. 일곱 번째, 대응 사격이 자주포 6문에서 4문에서 3문으로 말바꿈을 하면서 연속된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2차 포격이 끝난 다음에 늑장 대피 방송을 하였고 면사무소 직원 대피를 핑계로 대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부상병을 늑장 후송하여 피해를 확산시키고 포격 중에 헬기의 위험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열 번째, 전사장병의 유족들이 초기 장례를 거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군 당국의 상황에 대한 설명이 매우 부족합니다. 이상 10가지 정도만 들어도 지금 군 당국의 안보 무능은 매우 정도를 넘고 있는 위험 수준에 이르고 있습니다. 안보를 말하고 있는 보수 정권이지만 이명박 정권에 있어서는 군의 부실 대응과 늑장 대응, 말바꾸기, 숨겨진 사실의 추가 발견 등 안보에 대한 4대 부실 특허가 전매 특허처럼 되었습니다. 이명박 정권의 안보 무능이 얼마나 답답하고 한심하면 보수층에서도 이명박 정권의 안보 무능을 탓하고 있습니다. 김태영 국방장관의 교체는 만시지탄입니다. 사의 수리가 아니라 진작 해임되어서야 마땅합니다. 천안함 사태 이후 민주당은 국방장관의 해임과 안보 시스템의 재점검을 줄기차게 요구해 왔습니다. 민주당의 지적을 진작 받아들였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번 국방장관의 교체는 안보 무능을 탓하는 해임이 아니라 이명박 대통령의 눈밖에 난 행동 때문이라는 언론 보도가 있습니다. 그것이 사실이라면 이명박 정부 정말 부끄러워해야 합니다. 정부의 인식이 매우 걱정스럽습니다. 장관 교체는 안보 무능에 대한 책임 추궁이고 그에 따른 해임이어야 합니다. 이번 국방장관 교체는 이 정권의 안보 무능, 안보 실정을 바로잡는 계기가 되어야 할 것이고 국회 차원에서 이 정권의 안보 무능에 대한 대책, 논의가 시작되어야 합니다.